자, 이런 유형의 문제를 뭐라 그랬어? 함의 추론이라 그랬지? 함의가 뭐야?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는 문제란 말이야. 밑줄 친 부분에 숨겨진 의미를 찾는 건데 이 밑줄 친 부분에 숨겨진 의미가 곧 뭐라 그랬어? 주제라 그랬지. 주제랑 직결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밑줄 친, 밑줄 친 부분을 직역을 할 수 있으면 좀 더 더 유리하고, 만약에 직역을 못했어도 어차피 숨겨진 의미를 찾는 거니까 괜찮아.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밑줄 친 부분에 직역이 쉽죠. 다 쉬운 단어로 돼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어려운 단어가 들, 그 모르는 단어가 들어있어. 해석이 잘 안 됐어. 그래도 상관없단 말이야. 어차피 숨겨진 의미니까. 밑줄 친 문장 읽고 밑줄 쳐 있는 그 문장, 밑줄 쳐 있는 부분이 들어있는 문장을 읽고 그 다음에 선지 일, 이, 삼, 사, 오를 요 밑줄 친 부분에다 대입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까운 앞뒤 문장을 읽으면 문제를 풀 수 있다고 그랬죠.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야. 밑줄 있는 문장에 뭐가 돼 있어? by 동명사니까 뭐뭐 함으로써지. by reading 읽음으로써, body language dictionary 신체 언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그래? 얘들아, 신체 언어를 어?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어? 어, 뭐 이렇게 뭐 이런 거라든지, 그지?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게 무슨 의미인지 사전이 있어? 없지. 그치? 그런 사전 없단 말이야. 비유적인 표현한 거야. 신체 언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선지 일 번 by learning body language 신체 언어를 배움으로써 어떤 사회적 상황 속에서, context가 상황이란 말이야. within 어떤 범위 내에서란 뜻이야. 이 번은 비교함으로써 신체 언어를 어 뭐와? 프랑스어와 French 불어와 신체 언어를 비교함으로써. 삼 번 신체 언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expert가 전문가란 말이야. 사 번 어, without ing는 뭐뭐 하지 않고야. 어떤 사회적인 면들을 이해하지 않고, 사회적인 면들을 이해하지 않고. 오 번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이 그들의 모국어를 배우는 방식으로. 자, 도대체 이 다섯 개 중에 어떤 하나가 바로 아까 신체 언어 사진을 읽음으로써, 신체 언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어? 거기에 숨겨져 있는 뜻이란 말이야. 좋은 문제야, 얘들아. 이 문제 중요 표시해놔. Authentic, effective body language. Authentic이 원래가 무슨 뜻이야? 진정한 그런 뜻이지? 그쵸? Authentic이 뭐 진품의 이런 뜻이란 말이야. 여기서는 authentic이 뭐 effective랑 거의 비슷한 의미로 쓰인 거예요. 어? 어떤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신체 언어는 More 그 이상이다. Than 앞에는 비교급이 와야 된다 그랬지? The sum. Sum은 뭐 합계란 말이야. 합계 이상이야. Of individual signal. 개별적인 신호들의 합계 그 이상의 것이다. 그래. 어떤 진정하고 효과적인 신체 언어, 아주 효과적인 신체 언어는 개별적인 신호들을 전부 합한 것 그 이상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사람들이 작업을 할 때 from this rote memory. Rote memory는 그냥 기계적인 암기야. 우리 암기 과목 외울 때 그냥 무조건 외우잖아. 달달달달 외우는 거 있지. 어? 이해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외우는 걸 rote memory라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 이런 기계적인 그런 암기로 어, 암기로부터 이렇게 작업을 할 때 그래. Dictionary approach. 즉, 자, 두 명사가 콤마로 붙었으니까 동격이야. 사전적 접근 방식이란 말이야. 사전적인 접근 방식. 어, 사전적인 접근 방식은 뭐야? 사전에 있는 거 그대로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거죠. 사람들이 이런 기계적인 그런 암기, 즉 사전적인 접근 방식으로부터 작업을 할 때 그들은, 사람들은 stop seeing, 보는 것을 중단하게 된단 말이야. 보지 못하게 된다는 얘기지. Stop 다음에는 얘들아, stop 다음에는 목적어로는 동명사가 와야 돼. 근데 to부정사가 뒤에 올 수는 있는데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의미가 달라져. Stop seeing은 보는 것을 중단하는 거고 stop to see는 보려고 중단하는 거야. 보려고 멈추는 거야. To부정사 안 되는 거야. 더 큰 그림, 더 큰 그림을 보는 것을 중단한다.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기계적인 암기로부터 작업을 하잖아. 그럼 더 큰 그림을 볼 수가 없어. 그래. 즉, 이것도 동격이야. All the diverse aspect. 모든 다양한 그런 면들. Aspect가 어떤 모습이란 말이야. 양상이란 말이야. 모든 다양한 면들. 이것을 보지 못해. 뭐에? Social perception. 사회적 인식. Perception이 인식이란 말이야. 사회적 인식에 대한 어떤 다양한 그런 면은 이게 바로 뭐야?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한다. 그래. Instead 대신에 연결어가 있죠. 이 문장 삽입. 대신에 그들은, 사람들은 see 봐 a person 음. 어떤 사람을. 자, crossed arms가 뭐야? 팔짱 낀. 어? With crossed 하면 팔짱 낀 그 말이야. 팔짱 낀 사람을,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을 어? 그들은 보고요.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기계적인 암기로, 사전적인 접근 방식으로 어? 이렇게 얘들아, 신체 언어를 이해하는 사람은, 팔짱 낀 사람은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reserved. 이게 뭐야? reserved가 내성적인, 내성적인, 앵그리는 화난. 음. 자, 다시 한번 앞에 봐봐. 사람들이 이런 기계적인 암기, 즉 사전적인 접근 방식으로부터 이렇게 작업을 할 때 사람들은 큰 그림을 못 봐. 대신에 대신에 똑같이 보는 거죠. 팔짱 낀 사람은 그냥 팔짱 낀 사람은 내성적이고 화가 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보고. 이게 바로 뭐야? 그냥 어떤 사전적인 접근 방법이란 말이야. 그냥 팔짱 낀 사람은 팔짱 이렇게 끼고 있으면 저 사람 내성적이야, 저 사람 화가 나 있어, 이렇게. 어? 요 문장의 위치. 자, 일단 보자. 문법. 그 다음에 지금 요런 문장 삽입, 배열, 주제. 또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누구야? They가. 아, 이런 사람들 기계적인 암기로부터, 그러니까 어떤 신체 언어를 기계적인 암기로 이해하는 사람들이야. 그들은 see, 봐, 미소를 보고는 이렇게 생각해. 미소 짓는 사람을 보고 아, 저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구나. 그지? 어. 그냥 웃고 있으면 다 행복한 거야. 실제로 그 사람 행복하지 않아도 웃는 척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냥 웃는 거 보면 어떤 사람이 웃고 있으면 저 사람 행복한 사람이고 팔짱 끼고 있는 사람 보면 저 사람은 화가 나 있는 사람이고 그냥 기계적으로 이해를 하는 거란 말이야. 이걸 사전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얘기했죠. They, 그들은 계속 지금 예를 든 거야. 이렇게 어떤 신체 언어를 갖다가 어떤 그런 고정된 하나의 그런 눈으로, 어? 하나의 그런 고정된 눈, 어떻게 보면 선입견으로 어떤 사전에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는 사람들의 좀 예를 보는 거야. 그들은 사용한다 firm handshake. 이런 굳은 악수를 꽉 악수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꽉 쥐는 그런 악수를 갖다가 어? 사용한단 말이야. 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누가 더 보스인지, 누가 더 우위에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은 악수를 세게 해. 응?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이야. 어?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라 그랬어? 트럼프. 어, 미국의 또라이 대통령 있잖아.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 원수끼리 이렇게 만날 때 있잖아. 악수를 세게 한단 말이야. 그게 되게 무례한 거잖아. 그치? 어? 그 기선을 제압하는 거란 말이야. 어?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그랬대. 꽉 쥐었대. 꽉. 근데 프랑스, 프랑스 대통령은 젊은 대통령 아니야. 그치? 프랑스 대통령은 젊어갖고 그걸 미리 알아가지고 더 세게 꽉 했다는 거 아니야. 응? 응. 자.
Trying, 노력하는 것. 여기 주어 자리거든? 주어 자리. 동사는 주어가 될 수 없으니까 이 자리에다 만약에 동사 쓰면 틀린 거죠. 노력하는 것. to부정사는, 아, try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하는 거야. 여기 목적어야, 지금 이 to use가. 신체 언어를 신체 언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것. 어떻게? 자, 여기 아까 밑줄 친 부분이야. By reading a body language dictionary. 이런 사전이 없는데, 어? 이게 비유적인 표현이었죠. 신체 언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신체 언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바로 뭐야? 신체 언어를 어? 신체 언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신체 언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바로 그냥 뻔한 방식으로 기계적 암기라고 표현됐지. 그치? 그냥 고정된 눈으로 신체 언어를 이해하는 거란 말이야. 그것은 왜 is야? 동명사는 삼 인칭 단수 취급하는 거니까. Is like 뭐와 같아? 동사 뒤에 또 동사가 올 수 없으니까 like는 전치사겠죠. 그지? 전치사 뒤에 동사를 쓸 때는 동사를 동명사로 바꿔줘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문장에 trying이 두 번 나오는데 첫 번째 나온 trying은 주어야. 주어 자리에 온 동명사고 요 trying은 전치사 like의 목적으로 사용된 동명사란 말이야. 신체 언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신체 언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뭐와 같아? 노력하는 것과 같아. To speak French. 불어를 사용하려고 노력하는 것과 같다. By reading a French dictionary. 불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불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불어를 말하려고 노력하는 것과 같다. 내가 불어를 말하고 싶어. 어? 내가 불어로 대화를 하고 싶어. 불어 사전을 보면 불어로 대화할 수 있어? 어떻게 대화를 해? 어? 니네 영어 사전을 읽으면 영어로 이야기할 수 있냐고. 할 수 없잖아. 불가능하다는 얘기지. 그치? 그죠? 지금 이 문장에 밑줄이 쳐 있단 말이야. 그래. Things. 여러 가지 것들은 뭐 상황일 수도 있고요. Tend. Tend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to부정사가 와야 돼. Tend 뒤에 나온 to부정사는 주격보어란 말이야. 여러 가지 것들이 fall apart 하면 떨어져 나가다. Apart가 분리되어라는 그 부사란 말이야. Fall은 떨어지다죠. 그지? 어, 떨어져서 분해, 분리돼서 떨어지는 거니까. 자, 여러 가지 것들이 분리되는 경향이 있다. In an inauthentic mess. Mess가 뭐야? 엉망진창인 상황이고요. 아까 authentic 첫 번째 나온 단어였잖아. 이게 원래 진정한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효과적인 이런 의미를 쓰였다 그랬죠? 효과적이지 않은. 효과적이지 않은 그런 mess, 엉망진창인 그런 상태에서 어? 여러 가지 것들이 떨어져 나가는 경향이 있다.
어떻게 하면? 어? 이런 식으로 신체 언어를 갖다가 그냥 어떤 기계적인 암기로, 응? 그렇게 이해하면 마치 어떤 신체 언어가 사전에 정의되어 있는 것처럼, 응? 그러니까 팔짱 끼고 있으면 화가 나 있는 거고 웃으면 행복하고 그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사전에는 얘들아, 사전에는 어떤 단어의 뜻이 다 정해져 돼 있어. 정해진 뜻이 있단 말이야. 근데 신체 언어는 사전에 있는 단어가 이렇게 딱 뜻이 정해져 있는 것, 그게 아니란 말이야. 응? 그래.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하면 상황이 다 이렇게 서로 아구가 안 맞는 거야. 아귀가 안 맞는 거야. 상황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효과적이지 못한 그런 어, mess, 엉망진창인 속에서. 음. 그래서 너의 행동들이 어떻게 돼? seem, 보여. 만약에 이렇게 기계적으로 있죠. 어? 어떤 신체 언어를 갖다가 기계적으로 암기하면, 어떤 신체 언어를 갖다가 어? 그냥 딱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그 뜻으로만 이해하고 있잖아? 그럼 너의 행동들은 어떻게 seem 보이게 돼? Robotic. 마치 어? 로봇처럼 보인단 말이야. 딱딱하게 보인다는 얘기지. 너의 행동들은. 그리고 너의 신체 언어의 신호들은 아, disconnect가 뭐야? 커넥트가 연결하다거든? Dis가 붙으면 반대야. 연결을 끊는 거야. 수동태네. 너의 신체 언어 신호들은 다 이렇게 연결이 끊어진 거. 그지? 연결이 끊어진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고. 서로 서로로부터. One another 대명사야. 너의 신체 언어 신호들은 서로 다 단절돼. 단절된단 말이야. 그래서 you end up ing 얘들아. end up 다음에 뭐가 나와? 이렇게 ing가 나와야 돼. end up ing. 뜻이 뭐라 그랬어? ing 하면서 완전히 끝나다니까 결국 ing 하게 되다. 문법 중요하다 그랬죠? end up ing, end up ing. 여기 만약에 뭐 to부정사가 온다든지 이러면 안 되는 거야. end up ing. 너는 결국 confuse가 뭐야? confuse가 누구를 혼란시키다라는 뜻도 있고 아니면 혼동하다라는 뜻도 있단 말이야. 너는 혼란시키고 끝나게 돼. 너는 결국 혼란시키게 된단 말이야. The very people. 얘들아, very가 형용사일 때 무슨 뜻이라 그랬어? 바로 그. 바로 그 사람들을 헷갈리게 한단 말이야, 결국. end up ing가 뭐라고? 결국 뭐뭐 하게 되다야? 너는 바로 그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헷갈리게 하게 된단 말이야. 어떤 사람들인데? 명사 뒤에 절이 왔죠. 명사 뒤에 절이 나오면 이거 무슨 절이야? 관, 관계사 절이란 말이야. 네가 노력하고 있는 뭐 하려고? To attract. 네가 끌어들이려고. 어? 그래. 나쁘게 말하면 유혹하다고 좋게 말하면 끌어들이란 말이야. 네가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네가 끌어들이려고 애를 쓰고 있는 바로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내 어떤 어?
내 동작을 통해, 내 신체 언어를 통해서 내가 저 사람한테 어떤 뭐 매력을 발산하고 싶어. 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고 싶어. 어? 네가 끌어들이려고 애를 쓰고 있는 바로 그런 사람들한테 오히려 그 사람을 혼란시키게 될 수 있단 말이야. 신체 언어를 잘못 이해하면. Because 왜냐하면 your body language, 네 신체 언어가 그저 그래 false 잘못 그렇게 ring, ring이 울리다잖아. 네 신체 언어가 그저 잘못 울릴 수 있기 때문에, 잘못 그렇게 상대방에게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문화에 따라서 신체 언어는 다 다른 거라고 했잖아. 그지? 뭐 어떤 나라에서는 이렇게 사람을 부를 때 있잖아. 어? 손등을 갖다가 이렇게 위로 해야 되고 어떤 나라는 이게 모욕이야. 어떤 나라는 이렇게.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게 모욕이지. 이게 무슨 어? 강아지도 아니고. 또 어떤 나라는 이렇게 부르는 게 정상이고 이렇게 부르면 모욕이야. 어? 어떤 나라는 반대고. 여러 신체 언어는 문화에 따라 다 다르단 말이야. 어? 우리나라 우리 문화에서 이게 모욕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그 신체 언어가 그게 다른 나라에서는 그게 어? 어, 예의를 갖춘 표현일 수도 있는 거고 다른 나라에서 예의를 갖춘 그런 신체 언어가 우리나라의 언어 우리나라 신체 언어에서는 그게 모욕적일 수도 있단 말이야. 상황에 따라 달라, 문화에 따라 다른데 마치 이게 무슨 어? 사전에 정해진 것처럼. 사전에 있는 단어들은 뜻이 정해져 있어. 불변이야. 그치? 그죠? 어, 신체 언어는 사전이 없는 거란 말이야. 만약에 사전이 있다면 나라마다 다 달라야지. 나라마다 다 신체 언어 사전이 다를 거란 말이야. 똑같이 웃는 거라 하더라도 스마일, 웃는 모습, 어? 웃는 모습. 우리, 우리나라에서 웃는 모습은 좋은 거잖아. 그치? 그래 안 그래요? 어? 근데 다른 나라에서는 웃는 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야. 다 다르게 사전을 만들어야 돼. 만약에 예를 든다면. 내용이 좀 어렵다. 어? 자. 그래서 원래 문제의 답은 뭐예요? 그러면 신체 언어 사전을 읽음으로써 그게 뭐야? 사회적인 그런 aspect, 사회적인 그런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고. 답이 사 번이었죠. 그러니까 주제는 뭐야, 얘들아? 주제는 신체 언어를 이해할 때는 뭘, 뭘 이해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 선생님이 아까 밑줄 친 부분에 밑줄 친 부분에 숨겨진 의미가 바로 그게 주제라고 했잖아. 그지? 자, 주제는요. 여기 들어가면 되겠지. 중요성, 필요성이야. The necessity. 필요성. 뭐의 필요성이야? 이해해야 될 필요성. Understanding the social aspect. 사회적인 그런 면들. 이게 이게 있잖아. 쉽게 말하면 이게 바로 뭐야? 이 culture지 뭐. 이게 culture지 뭐냐? 쉽게 말하면 음, 사회적 상황들을, 사회적인 면들을 이해해야 될 필요성이야. 문화를 이해해야 될 필요성이야. 뭐 하는 데 있어서? 뭐 하는 데 있어서? 신체 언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In using body language.
신체 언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사회적인 면들을 이해해야 될 필요성. 왜 이해해야 된다고? 이 사회적인 면들, 이 사회적인 모습에 따라서 신체 언어의 정의가 다 다른 거야. 정의가. 불변해. 사전 속에 있는, 예를 들면 얘들아, 어? 우정. 우정이란 개념이 있어. 우정. 우리나라 사전에 우정이란 개념이나 영어로 friendship에 있는 개념이랑 똑같아. 프랑스에서 우정도 똑같아, 개념이. 친구 간의 정 이거잖아. 그치? 그래, 정해져 있단 말이야. 이런 어떤 그 단어 개념은. 근데 신체 언어는 사회적 상황마다 달라. 사회마다. 문화마다 다르단 말이야. 똑같은 게 아니란 말이야. 계속 얘기하면 어? 웃는 게, 미소 짓는 게 다 행복한 게 아니고요. 팔짱 끼고 있는 게 다 무슨 내성적이거나 화가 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사전에 있는 그런 단어처럼. 그러니까 사회적인 그런 면들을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지? 그게 주제란 말이야. 주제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순서 나올 수 있고 문법 나올 수 있고 뭐 요 정도로 나올 수 있어.